여러분, 병원 홈페이지 때문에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정보는 많은데 어디서부터 손대야 할지 막막하시죠? 첫인상을 결정짓는 홈페이지가 낡고 복잡하다면 환자들은 금세 이탈해버립니다. 진료시간, 의료진 정보도 찾기 어렵고 예약은 어디서 해야 할지 답답하기만 하죠. 그럴 땐 메디킹의 병원 전용 홈페이지 제작 서비스를 만나보세요. 의료 환경에 최적화된 디자인부터 환자 편의성을 고려한 인터페이스까지 한 번에 해결해드립니다. 진료 과목 의료진 예약 버튼이 한눈에 환자들이 직관적으로 이용할 수 있도록 설계합니다. 어떤 기기에서도 최적화된 화면 제공, 모바일 예약률이 쑥쑥 올라갑니다. 네이버 구글 검색 결과에 잘 뜨도록 키워드 구조와 메타 태그를 꼼꼼히 챙깁니다. 직원 누구나 손쉽게 수정 가능한 CMS 지원, 신규 공지 후기 이벤트도 바로 반영할 수 있어요. A병원 김 원장님은 메디킹 홈페이지 제작 후 예약률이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습니다. 환자 문의 전화도 줄고 온라인 상담 기능 덕분에 만족도도 육 피. 일. 기획 미팅 이. 맞춤 디자인 삼. 개발 및 테스트 사. 오픈 사후관리 단계별로 빠르고 꼼꼼하게 진행됩니다. 지금 바로 무료 상담을 신청해보세요. 전문 컨설턴트가 원하시는 사항을 들어드리고 최적의 솔루션을 제안해드립니다. 메디킹과 함께라면 병원의 첫인상도 환자의 만족도도 달라집니다.